이야, 운동회다! 왠지 이렇게 외쳐야 될 것 같은 운동회. 아침부터 운동복 챙겨 입고 물과 김밥 싸들고 가던 그 운동회. 고수열전에 제가 있다면 운동회는 바로 이분이 계십니다. 경쟁자 아니야? 아, 누군지 현장에서 확인해 보시죠.
화면 너머로 느껴지는 두근거림. 형형색색의 조끼를 맞춰 입은 사람들. 모두 아이들과 같이 들뜬 모습인데요. 특별한 가족 운동회를 앞두고 있답니다.
1등이요.
1등 할 수 있는 거면 다 해보려고요. <laughs> 초록팀 화이팅!
부푼 설렘을 안고 있는 군중 사이로 홀로 낯선 눈빛의 한 사람이 있습니다. 행사용 음향 장비를 점검하더니 잔디 상태까지 꼼꼼히 확인하는데요.
행사를 준비하느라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고 오늘 행사를 주관하고 기획했던 행사 플래너 홍의표입니다.
오늘의 고수 홍의표 행사 플래너. 대한민국 모든 운동회는 내게 맡겨라. 각종 기업과 단체 행사를 책임지는 경력 6년차 전문 기획자랍니다.
회의 좀 시작할게요. 자, 이번 행사 컨셉이 다 함께 있는 서초가족 운동회라 해서 좀 저희가 평소에 진행했던 운동회랑 조금은 차별화가 좀 되어 있어요. 너무 다문화에 대한 초점을 맞추지 말고 가족 운동회다 라고 좀 초점을 맞춰서.
언어적인 프로그램 문제는
언어적인 문제는 없습니다. 어쨌든 다문화라 해서 뭐 한국말을 못하는 청년인 게 아니라 그냥 다 한국에 살고 있고.
행사 성격에 맞는 방향을 설정한 고수.
뭐 다문화다 해서 뭐 차별화를 두거나 비다문화라 해서 차별화를 두거나 하면 사실 이 행사의 취지와 좀 어긋나는 것 같아요. 이 행사의 취지는 무조건 소통, 화합, 즐거움, 안전.
철저한 사전 준비와 진행 연습이 성공적인 행사의 토대가 된답니다. 고수가 오랜 시간 공들인 운동회, 그간의 노력이 꽃을 피울 시간인데요. 가장 먼저 등장한 건 거대한 색깔공. 아이들의 이목이 쏠리는데요. 운동회 첫 종목 애드벌룬 게임입니다. 이제 냉철한 기획자에서 전문 MC로 변신! 손에서 손으로 전달돼 전진하는 공. 화합을 키워드로 개최된 운동회인 만큼 일사불란한 협동심이 필요한 종목이죠. 운동회 참가자 모두 한마음 한뜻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부상 방지라고 말하는 고수. 가볍고 부드러운 공을 고른 이유랍니다.
애드벌룬 첫 번째 종목 최종 승리 축하합니다. 블루팀!
훌륭한 팀워크를 선보인 블루팀이 첫 종목 승리를 거머쥐었는데요. 게임은 쉴 틈 없이 계속됩니다. 추억 속 박 터트리기 게임이 고수의 손길을 만나 새롭게 다시 태어났다는데요. 각자의 팀 조끼와 똑같은 색깔의 공을 바구니에 많이 넣는 쪽이 승자.
아니야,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종료 호루라기 소리가 울려 퍼졌지만 끝났다는 것을 모를 정도로 열심인데요. 과연 이번 종목의 승자는 누구?
축하합니다. 블루팀 승리!
2연승 단독 선두로 달려나가는 블루팀.
저는 공기 밀리는 거.
쫙쫙 지르고.
C'est très amusant de voir tous les gens comme ça et de s'amuser avec ses amis, avec toutes les
성별, 나이, 국적을 넘는 소통과 화합. 이곳엔 너와 나 대신 우리가 있습니다.
소통과 화합 그리고 모르는 가족과 함께 친밀감을 좀 형성하는 그런 자리인데 한 명이라도 다치게 된다면 좀 많이 행사에 이유가 없지 않을까. 안전하게 모두가 들어가서 아, 체육대회 너무 즐거웠다, 내년에도 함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재미있으면서 동시에 안전할 것. 즐거운 운동의 필수 조건이죠. 참가자들의 흥이 떨어지지 않게 하는 노련한 진행 솜씨는 필수라고 합니다. 고교 시절 학교 행사를 성공리에 진행한 경험을 통해 꿈을 품게 됐다는 고수. 차근차근 행사 플래너의 길을 밟아 본격적인 활동을 막 앞두었을 무렵 예기치 못한 시련이 찾아왔었다는데요.
코로나 팬데믹이 와가지고 잠시 진행적인 일을 못하게 됐을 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이는 태어나니까 돌잔치도 한번 해보고 그렇게 마이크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지 않고 계속해서 진행자의 일을 했고 진행자로서 진행만 잘하면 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어느 순간 문득 들어서 그런 걸 준비했을 때 저희가 직접 참여자로서 한번 경기를 해보고 괜찮다 싶으면 저희가 현장에서 또 진행을 하게 됩니다.
팬데믹으로 행사가 없던 암울한 시기를 깊이 뿌리내리는 시간으로 생각을 바꿨다는 고수. 다양한 운동의 종목을 직접 개발하고 또 발전시켰다고 합니다. 운동회 하면 이 종목이 빠질 수 없죠? 힘과 힘의 대결, 줄다리기 차례입니다. 팽팽한 긴장감 속 장갑을 끼는 아이들, 기필코 이기겠다는 결의가 느껴지는데요.
갑니다! 레디!
다들 준비하시고 당기세요. 영차 영차 팽팽한 접전이 펼쳐집니다. 양측 모두 한 채 양보 없는 치열한 힘 겨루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다음 순간 맥없이 끌려가는 그린팀. 승자와 패자 사이 희비가 엇갈립니다. 속상함에 어머니 품에 안겨 눈물을 보이는 아이.
그린팀 너무 고생했어요. 우리 뭐 다른 경기도 함께 이기면 되고 오늘 뭐 경기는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승패보다 중요한 건 함께한 추억.
이기고 지고에 따라 하는 것보다는 그냥 오늘 함께 즐겼다로 저는 행사를 항상 생각하기 때문에 지더라도 신이 나고 슬퍼하지 않고 함께 격려하는 그런 좀 행사를 만들어 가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종목이자 하이라이트, 운동회에 꽂힌 계주가 준비됐습니다. 자, 다들 준비하시고 호각소리와 함께 다 같이 출발! 여느 계주와 비슷해 보이지만 여기에는 고수만의 아이디어가 담겨 있다는데요. 어린이부터 청소년 그리고 성인까지 전 연령대가 힘을 합쳐 달리는 세대별 계주입니다.
함께 어울렸다라는 좀 포인트가 뭐가 있을까 했을 때 응원하는 맛도 있고 한번 이번에 기획하게 돼봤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한 바퀴입니다. 우리 아빠 뜰
그 위트 있는 멘트들 아주 너무 좋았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섬세하고 배려가 있는 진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진심을 담아서 하는 진행으로 저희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아온 환경이 다른 사람들이 행사를 마치자 한 가족이 됐는데요. 소통과 화합의 운동에 대성공입니다.
진행자로서에 대한 욕심이 아직도 더 큰 것 같아요. 무대에서 내려왔을 때 박수 받고 내려오고 무대 위로 올라갈 때 박수 받으면서 올라가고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그 표정, 그리고 저도 제 자신에게 만족감을 느꼈을 때 가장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정강의 힘차면서 5초만 발사!
웃음 전도사 홍의표 고수의 1%는 따뜻한 배려 속에 재치입니다.